지금 태극기 무궁화 해설사를 양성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해설사를 양성하시게 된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태극기 무궁화라는 이제 해설사가 이야기를 하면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소해합니다. 태극기 해설사가 도대체 뭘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태극기와 무궁화라는 교재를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14페이지로 저희가 이걸 만들었는데, 이걸 만들어만 놔서는 되지 않겠다. 누군가가 이 태극기와 무궁화라는 교재를 알린, 다시 말하자면 이 태극기라는 무궁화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우리나라는 어떤 역사를 갖고 어떻게 지금까지 5,000년 동안 걸어왔으며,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태극기는 어떻게 건곤감리를 이루어졌으며 이응준이와 박영호가 어떻게 만들었으며 태극기 18종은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우리 국민이 이걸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며, 무궁화는 아까도 말씀드린 통꽃이고 또 무궁화는 어떻게 어떻게 우리 민족으로서 고전서부터 우리나라 꽃이었으며 또 조선시대 때는 의사로도 위에도 썼던 그러한 우리나라 국민과 함께 애환이 담아있는 꽃. 일제시대 때는 일본인들이 우리 무궁화 꽃을 말살 정책을 쓰기 위해서 꼭 화장실이나 그런 이렇게 좋지 않는 애안간 옆에다 심게 되고, 또 이 무궁화를 보급사업을 하기 위해서 남궁옥 선생님이 보급사업을 하시는 그런 내역을 저희가 이 안에 다 기록해서 이걸 알려야는 되겠는데 이 책을 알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도 실은 말은 이야기하지만 정작 나라꽃 무궁화에 관계된 이야기, 또 태극기 이런 역사의 교과서 선생이지만 이걸 잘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교육부로부터 2014년도 7월 달에 태극기 무궁화 해설사라는 교육기관의 허가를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그 교육기관에서 학생들을 저희가 모집해서 그 학생들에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교육을 이제 시키게 됐죠. 근데 중요한 것은 저희가 서울 용산구 원효로 2가에 저희가 교육장을 마련해서 그 교육장에서 저희가 그 학생들에게 무료로 저희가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그 강의는 10강 중에서 10강인 10번 중에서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마다 하게 됩니다만은 10번 중에서 10번 교육을 하고 2번은 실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교육을 시키게 됐죠. 근데 교육 속에는 국가관이라는 교육이 있고 태극기라는 관계된 교육이 있고 무궁화라는 교육이 있는데 2시간씩 해서 토요일날 6시간의 태극기 인성교육을 저희가 시켜서 그 학생들이, 교육생들이 모두가 일선, 초등학교, 중학교, 다문화센터, 새터민 이런 곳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그 강의는 지금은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4년도에 저희 교육생들이 서울에 있는 다문화센터에 가서 무료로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고 어떤 유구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우리나라는 이러한 비전이 있는 나라다. 우리나라는 정말로 살맛 나는 세상이다. 또 우리나라 태극기는 우리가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늘과 땅, 바다, 물, 건공감리 큰 뜻이 이 태극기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것을 저희가 많은 다문화 가족들에게 저희가 알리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학생들이 이제 보통 다문화 센터에 와 있는 학생들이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를 주로 하죠. 자기는 대한민국에 있는 나라꽃이 벚꽃인 줄 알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왜 벚꽃이냐고 이렇게 알았냐고 물어봤더니 우리나라처럼 벚꽃 축제를 많이 한 나라는 없다. 아니 군항제부터 해서 융정로 벚꽃 축제. 이게 많은 일본 사람 이야기하고 일본 사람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축제는 벚꽃 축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다문화 가족 우리 형제들이 우리나라 무궁화꽃은 어디가 있냐는 거예요. 자기는 한국에 와서 한 10년 살았지만 한 번도 무궁화꽃을 본 적이 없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자기는 벚꽃이 우리나라 꽃으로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고 정말로 가슴이 아팠고 그들에게 얼굴로 별 면목이 없고 정말로 우리가 이런 일을 참 잘하고 있구나. 비록 지금은 다문화 가족이 우리나라에 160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사람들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릴 수 있는 토양이나 환경을 만들고 있다는 그것만이라도 뿌듯하게 느끼고, 또 새터민이 북한에서 온 우리 동포들이 약 40만 명에서 50만 명 되죠. 그들한테 이 책을 나눠주면서 그분들은 우리 귀순한 우리 동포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꽃에 대하여 또 태극기에 대해서 우리 국가 간 민족 간을 조금이라도 알릴 수 있는 그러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항상 뿌듯하고 이렇게 이 부분에 하는 일에 행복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